안녕하세요, 팁북 코인 홀더 여러분. 잠깐 급등했던 팁북 코인이 급등 자리에서 50% 이상 떨어지면서 지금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많으신데, 당장은 이렇게 하락하고 있지만, 세력들이 오늘 내로 한번더 크게 쏜다고 하거든요. 오늘 이 세력들이 언제 올리는지, 어디까지 올리는지, 이 팁북 목표가 타점까지 짚어드리겠습니다. 이때 상승은 사실 상승도 아니고, 못해도 200%에서 상승을 할 건데, 팁북으로 이제 3천만원, 5천만원은 그냥 가지고 갈수 있는, 완전히 상승장이다가 끝났다. 이렇게 정리를 할수 있겠고, 대신 세력들이 절대 이쁘게 상승가도 그리면서 가격 절대 안 올릴 겁니다. 애초에 이렇게 순차적으로 올리는 게 말이 안 되죠? 알트들은 무조건 눈 속임 한번 들어가기 때문에 중간에 무조건 크게 떨굴 겁니다. 그리고 지금이 딱그 타이밍이었다. 세력 정보 받아본 결과 오늘에서 내일 중으로 최고가 한번 치고 갈 겁니다. 이거 믿기지 않는 분도 있을 텐데 애초에 코인 시장이 우리 예측대로 안 흘러가요. 다 마켓 메이커들이 짜고 치는 거라 말이 안될게 없다 이겁니다. 실제로 받아본 자료에는 언제 어떻게 가격 흐름을 형성할 거고 정확한 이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나와 있습니다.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고요. 정말 이런 자료 손에 넣기 힘든데, 저도 진짜 어렵게 입수를 했습니다. 지금 이 자료 기반으로 제가 영상 만들고 있고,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세력들 목표가 자료들 공유 드릴 건데, 화면에 제 개인번호 보이시죠? 010-4460-0694. 이 번호로 팁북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. 제가 직접 연락 드릴 건데요. 오늘 제가 급하게 영상 만드느라 조금 두서 없이 말을 한것 같은데, 연락 주시면 제가 오늘 보고 들은 것 모두 가감없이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. 진짜 깜짝 놀랄 준비하시고 연락 주세요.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건 5초만 들여서 문자 주시는 거지만 단 5시간 뒤에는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 빠른 소식과 정보 받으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이 목표가를 알아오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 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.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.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 자리에 아주 작은 코인인데 헛비트랑 피썸 둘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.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99% 똑같습니다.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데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. 이걸 이제 800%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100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. 이제 1시간 만에 110%까지 올라갈 코인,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. 아르고가 딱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5일 후에 미친 듯이 상승 나왔거든요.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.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. 거의 900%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, 여러분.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. 0 1 0 4 4 6 0 0 6 9 4 2번호로 문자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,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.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주시면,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바로 보내드리고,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, 모두 100억씩 벌어갑시다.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돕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